걸그룹 출신 A씨에 대한 불륜 의혹이 제기돼 파란이 예상된다. 네티즌 B씨는 오일 온라인 게시판에 남편이 연예인이랑 바람나서 낙태까지 했어요라는 제목의 글을 게재했다. B씨는 남편과 결혼한 지 삼 개월 된 신혼이지만 남편이 A씨와 불륜을 저질러 현재 임신 중이라고 폭로했다. 이어 불륜 사실을 내가 알게 되자 남편은 관계를 모두 정리했으며 아이도 자신의 아이가 아닐 확률이 높다고 했다. 그러나 A씨는 남편과 일 년 정도 만났으며 남편의 아이가 확실하고 본인도 아쉬울 게 없으니 낙태 수술을 받을 계획이라며 낙태비를 요구했다. 낙태비를 주지 않으면 아이를 낳아 양육비를 받겠다고 했다고 전했다. B씨는 남편은 A씨가 낙태 수술을 했으니 다시 믿고 받아달라고 했으나 믿을 수 없어 이혼을 요구했다. 남편은 본인 앞으로 된 빚과 벌금을 해결해주면 이혼해주겠다고 본색을 드러냈다. 이혼 소송을 준비 중이었는데 A씨가 연락이 와서 본인도 당한 게 있어 소송 예정이라며 피해를 같이 떠안지 말라더라라고 덧붙였다. 이에 A씨의 정체에 대한 관심이 집중됐다. B씨는 A씨가 천구백팔십팔 년생이며 삼 인조 걸그룹 출신이라는 힌트를 남겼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